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저 상가 제과점에 청소하러 오늘 한번 와봤습니다. 오늘은 이게 오염도가 좀 있어가지고 작업하는 현장 어떻게 진행하는지 한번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한번 지켜봐 주세요. 예, 이제 모든 청소가 지금 마무리되었습니다. 일단 보시면 뭐 오븐 위에나 뭐 밑에 보면 좀 깨끗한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저희 업체는 이 청소 방법이 스팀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, 오늘은 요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